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온전한 삶을 위한 사랑의 지혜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주제는 우리는 왜 불평등에 분노하는가? 자, 부제는 사회적 성공, 행운인가 노력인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존 롤스의 정의론, 자, 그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먼저 하나의 질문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헬조선이라는 말에 동의하십니까? 자, 이 설문조사에 서울에 있는 20대, 30대 대학생과 직장인들은 90.3%가 헬조선이라는데 동의한다고 응답하였습니다. 자, 여러분, 헬조선이란 말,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왜 우리가 사는 이 대한민국은 헬, 지옥에 비유되는 것일까요? 지옥이란 무엇일까? 사람들은 가난이 지옥이기도 하고 입시가 지옥이기도 하고 또 아니면 경쟁이 지옥이기도 하고 사르트르에 따르면 타인이 지옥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요즘 젊은이들이 헬조선이란 말하는 바로 그 지옥은 무엇인가? 저는 그것이 궁금해서 지옥 여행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한편의 소설 안에서 지옥이 무엇인가를 추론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르네상스 시기에 가장 위대한 시인 단테 알리기에리가 썼던 신곡 라 디비나 꼬메디아. 자, 여기서 단테와 베르길리우스가 떠나는 지옥 여행. 그 지옥문 앞에는 이런 문구가 붙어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오는 그대여, 모든 희망을 버려라. 자, 어떤 세상이 지옥 같은 세상인가? 저는 이 말 안에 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노력을 하여도 어떠한 보상도 받을 수 없는 그런 불공정한 세계. 한마디로 내가 아무리 노력하여도 노력보다는 운이, 아니면 내가 태어난 계급이, 아니면 나의 어떤 상황이 나의 성공을 결정짓는, 그래서 내 노력이 어떠한 보상도 받지 못하는 절망의 세계. 젊은이들은 그것을 바로 헬조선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이 문제와 관련해서 오늘 저는 여러분들께 20세기 최고의 정치 철학자 존 롤스의 정의론을 여러분들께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자, 존 롤스는 1921년 볼티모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프린스턴 대학교에서 정치 철학을 공부하였고 코넬 대학이라든가 MIT 대학의 교수를 거쳐서 1962년에 하버드 대학의 철학 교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40년 동안 이 정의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결같은 연구를 수행하였고 그 공로로 1999년에는 쇼크상을 수상하기도 하였습니다. 그가 쓴 대표적인 저작이 바로 Theory of Justice, 정의론이라는 책입니다. 1971년도 작품입니다. 자, 이 책은 현대의 가장 탁월한 정치철학 교재로서 우리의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 정치철학을 전공하는 사람이라면 존 롤스에서부터 출발해야 한다. 이것이 현대의 정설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가 다루는 저스티스, 정의라는 것은 무엇인가? 법적 정의인가? 아니면 종교적 의로움을 이야기하는 것인가? 아니면 도덕적 정의를 이야기하는 것인가? 하지만 원래 저스티스라는 말은 우리 사회에 한정된 재화를 나누어 갖는 가장 저스트한 방식은 무엇인가? 라는 바로 그 분배 규칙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우리 사회에는 재화가 한정되어 있는데 이 재화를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나누어 갖는 것이 가장 저스트한 분배인가 하는 그 분배 규칙이나 원리, 그것이 바로 정의에 관한 이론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정의론의 부제는 공정한 분배 원리로서의 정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재화를 나누어 갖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각자가 자신의 몫을 받는 것, 또 하나는 모두가 똑같은 몫을 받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각자가 자신의 몫을 받는다는 것, 그것은 자기가 노력한 만큼, 자기가 거둔 성과만큼 차별, 그러니까 차등 분배하는 것이 참으로 공정한 것이다 라고 보는 것이죠. 응당의 몫을 갖는 것이다 라고 아리스토텔레스는 이야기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 이후로 모든 사람들은 정의라는 것은 모두가 똑같이 나누어 갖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노력한 만큼, 자기가 이룬 만큼 성과에 따라 차등 지급하는 것이 진정으로 공정하다고 생각해 왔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회 균등의 원리라고 이야기합니다. 모두에게 동등한 기회를 줄 테니까 여러분들이 각자 노력한 만큼 자기의 몫을 챙겨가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또 하나는 모두가 똑같은 몫을 받아가는 것입니다. 많은 성과를 내든 성과를 적게 내든 모든 결과의 평등을 이루어내는 것, 이것이 정의다 라고 부르기도 하죠. 그래서 앞에 것을 기회균등의 원리 내지는 자유주의적 정의라고 부르기도 하고, 두 번째 것을 결과균등의 원리 내지는 평등주의적 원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무엇이 정의라고 생각합니까?
인류 역사상 대부분의 사람들은 모두가 똑같은 몫을 갖는 것이 도리어 불공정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노력한 만큼 차등 지급하는 것, 그것이 공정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롤스가 등장해서 저것이 꼭 공정한 것만은 아니구나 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자, 요즘 같으면 저는 도리어 결과균등의 원리가 진정으로 정의로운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기회균등의 원리가 적용되기 위해서는 모든 사람들의 상황이나 조건이나 아니면 타고난 재능이 동등하다는 전제가 깔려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정말 모든 사람이 노력만 동등하게 한다면 정말 동등한 결과를 산출해낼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이 갖추어 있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사람마다 능력이 다르고 조건이 다르고 여건이 다르고 배경이 다르고 그런 상황 안에서 모두가 똑같이 노력한다 하여도 똑같은 성과가 나오지 않고 그렇게 해서 지급받은 차등적인 분배는 오히려 불공정한 것이라는 것. 그래서 자유주의적 정의가 제대로 성립하기 위해서는 그런 행운의 평등이 먼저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 그것이 바로 존 롤스의 이야기였습니다. 자, 만약 모든 사람들이 가진 능력들이 다르다면, 정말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노력하기만 한다면 그 결과가 좀 다르다 하더라도 그 노력에 대해서 동일한 보상을 하는 것, 그것이 동등한 것 아니겠는가 하는 것이 결과균등의 원리가 내세우는 전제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자유주의적 정의, 한마디로 기회균등의 원리의 제1원리는 바로 다음과 같은 것입니다. 공정한 경쟁에 의한 불평등은 정당한 불평등이다. 그러니까 자유주의, 우리나라가 자유주의적 정의를 선택하고 있으니까 사실 불평등이라는 것은 공정한 것이죠. 그것은 문제 상황이 아니라 자유주의 안에서는 아주 자연스러운 자연 상태인 것입니다. 그러한 불평등이 도리어 사회를 발전시키는 원동력이다 라고 보는 것이 자유주의적 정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의 젊은이들은 왜 우리의 불평등에 대해서 그렇게 분노하고 있는 것이, 왜 그렇게 우리의 불평등에 대해서 분노하고 있는 것인가? 자, 왜 그럴까요? 왜 젊은이들은 자유주의적 정의에서는 불평등이 정당한 것인데 왜 그런 정당한 불평등에 대해서 분노하는 것일까요? 그들은 공정한 경쟁이 아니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로 인한 불평등도 정당한 불평등이 아니라고 느끼는 것입니다. 자기가 게을러서 가난하다면 그것은 정당한 불평등이지만 누구나 똑같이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가진 행운들에 의해서 재화가 분배된다면 그것은 불평등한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자, 롤스는 이야기합니다. 사회적 성공, 그것은 노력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모든 사회적 성공은 노력과 행운의 결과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공은 노력과 행운의 결과다. 이 행운에는 자연적인 행운이라는 것도 있고 사회적인 행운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자연적 행운이라면 그가 가지고 태어난 재능이라든가 지능이라든가 신체적 조건 같은 것들, 자기가 노력으로 일군 것이 아니라 선천적으로 우리에게 부여된 부모가 우리에게 물려준 것, 그러니까 그것은 나의 노력으로 얻은 것이 아니죠. 자, 그런 자연적인 운도 있을 것이고 사회적인 운이라는 것, 뭐 그런 것도 있을 것입니다. 내가 어느 지역에 태어났는가, 어떤 피부색을 가지고 태어났는가, 그리고 내가 어떤 성별을 가지고 태어났는가, 뭐 그런 것들이 우리 성공의 많은 요건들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존 롤스는 이런 행운, 이것을 원천적 불평등이라고 불렀습니다. Original inequality. 이것은 우리의 노력에 의한 불평등이 아니라 타고난 불평등, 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불평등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롤스는 우리 사회의 절대적 빈곤 계층들, 심지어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도 누리지 못하는 그런 절대적 빈곤자를 절대적 빈곤자, 게으른 자, 나태한 자, 모자란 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최소 수혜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최소 수혜자란 무엇인가? 무엇을 가장 적게 받았다는 뜻인가? 그는 그들이 게으른 사람이 아니라 가장 행운을 적게 받고 태어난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많은 분들은 이야기합니다. 너무 인간을 낙천적으로 바라보는 거 아닌가? 가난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게으르고 나태하고 노동에 의욕이 없는 사람들이 많다. 이런 식으로 항상 열심히 하는데 운이 없어서 가난하다고 보는 것은 지나친 낙관론 아닌가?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적 빈곤 계층에 있는 사람들, 신체적인 불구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 날 때부터 아주 낮은 지능을 가지고 태어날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과연 게으름으로 그 사람을 탓할 수 있겠습니까? 롤스는 바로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회의 절대적 빈곤층, 그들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각을 교정해야 한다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롤스는 기회의 평등 이전에 행운의 평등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이렇게 각각이 타고 태어난 이 운의 차이를 조정하지 않는다면 그 위에 기회의 평등이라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친 것이죠. 결정한다. 여러분, 세컷의 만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아주머니가 청소하는 아저씨를 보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 공부 안 하면 나중에 커서 저 아저씨처럼 길거리 청소나 해야 한다. 이렇게 가르치는 것이죠.
자, 그러나 저 말이 틀린 것일까요? 만약 모든 사람들의 재능과 조건이 동일한 상태에서 게으른 사람이 못 사는 사회라면 저 말이 충분히 맞는 것입니다. 존 롤스 이전에 많은 사람들은 저런 시각으로 세상의 가난을 바라보았습니다. 자, 거기에 깔린 전제는 무엇입니까? 모든 사람들은 동등한 재능을 가지고 있고 누구나 똑같은 지능을 가지고 있고 재능과 조건들을 가지고 있다는 전제가 깔려 있다면 저 이야기는 진리인 것입니다. 하지만 옆에 분은 다르게 이야기합니다. 너 공부해서 저런 분들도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들어 주어야 한다. 자, 저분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요? 빈부라는 것이 게으름과 부지런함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는 수많은 행운의 요소들이 들어가 있다. 그러니 행운을 갖지 못한 사람들에게 우리가 누리는 그 행운을 조금씩 나누어 주어서 누구나 아주 잘 사는 세계는 아니다 하더라도 최소한 절대적 빈곤층이 없는 사회, 우리 그리스도교가 꿈꾸는 사회라는 것은 누구나 그 쾌락을 좀 더 높은 단계로 끌어올리는 그런 세계가 아니라 이 세계 안에서 어떤 누구도 고통받지 않으면서 최소한의 하나님의 자식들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삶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세상이야말로 참으로 정의로운 세계다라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너 공부 열심히 하지 않으면 저 아주머니처럼 그렇게 편협한 시각을 가지게 되는 거야 라고 가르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인식을 가지고 있는가에 따라서 이 세상의 불평등을 바라보는 관점도 달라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게을러서 성공한 사람들은 늘 이런 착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는 자신의 노력만으로 성공을 일구었다 라고 생각하죠. 부자들이나 높은 자리에 오른 사람들은 자신이 누린 행운보다도 자신의 노력만으로 자신을 과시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성공이라는 것은 비단 자신의 노력, 그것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라 그것보다도 그가 태어난 좋은 환경이라든가 그에게 주어졌던 훌륭한 교육들, 그리고 다양한 인맥들, 그런 것들이 자기의 성공을 결정했다라고 생각한다면 그는 그렇게 오만하게 얘기할 수 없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우리 사회, 우리를 비극적으로 만드는 이 세계의 불평등, 자, 그것을 바라보는 온전한 시각이란 무엇인가 한 것을 존 롤스의 견해를 가지고 함께 살폈습니다. 기회를 균등하게 준다고 해서 우리 모두가 노력한 만큼 응당의 대가를 받을 수 있다면 이 사회는 얼마나 정의로운 사회일까요? 하지만 요즘 젊은이들은 생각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여도 우리가 꿈꾸는 그 어떤 것도 얻을 수 없다. 모든 것은 날 때부터 이미 결정된 것이고 우리의 노력보다도 우리가 누리는 행운에 의해서 우리의 삶이 결정된다. 그렇게 따지니 이 세상은 헬조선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어떤 것도 희망할 수 없고 어떤 공정함도 기대할 수 없고 내가 노력하여도 그 노력이 어떠한 보상도 받을 수 없는 사회, 그런 사회 안에서 우리의 젊은이들이 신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불공정한 세상, 그것을 정의롭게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새로운 법들이 만들어져야 하는가? 자, 그것은 다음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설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수고하셨습니다.